안녕하세요. 먹보대장 잔입니다. 오늘 최 작가 어디 왔나요?
오늘 동백섬에 왔습니다.
네, 해운대 동백섬에 왔는데 한번 가볼게요. 자, 여기 나무에 있는 꽃도 이제 다 동백꽃이죠. 동백섬은 동백꽃이 되게 많아가지고 동백섬이라고 하나봐요. 아, 여기 이제 이쪽으로 가는 길이 이제 누리마루
하우스.
로 이제 가는 길이죠.
고양이다!
바다도 이렇게 있고. 우와. 이쪽은 이제 누리마루 APEC 하우스 부산 앞바다.
피.
이렇게 남해 바다. 남해.
해가 나라.
저거는 이제 광안대교죠. 광안대교. 자, 만원경. 오, 이런 옆 멋진 부산 바다도 보이고요. 광안대교도 보입니다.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요. 바다 색깔도 너무 예쁘고. 우와. 우와. 여기 이제 그 아까 전에 봤던 그거. 이런 정자도 있고요. 깨끗하네, 바다가.
정말 깨끗하네.
오, 맑다 맑아. 오늘은 최 작가와 해운대 동백섬에서 놀아보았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